눈이 내리네요. 와, 오늘 내일부터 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눈이 내립니다. 눈 구경하세요, 여러분. 와, 날씨 춥고 눈 내리고 하면 여러분 길이 미끄러울 텐데 내 교회 오가는 길 여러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기도하고 나오다가 이렇게 눈이 와서 이렇게 찍고 있어요. 와, 올해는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말씀을 보낼 수 있을까요? 눈이 펑펑 내립니다. 예. 우리 권사님 영상 찍어서 권사님한테 보내달라고 그러시네. 아, 눈 구경 많이 하십시오. 펄펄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어릴 때 많이 불렀던 그런 노래죠. 동요.